제 책 3권이 크몽에 등록되었습니다. 미라클 워커라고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몽 등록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 가지 정보들을 입력해야 되고 동영상이나 이미지 작업들을 충분히 해야만 등록이 가능하고요. 크몽에서 봤을 때 고객에게 의미가 있다고 판단될 때 승인이 됩니다. 저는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한 번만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떤 일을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한 내용입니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너무 애를 쓰고 힘을 들이게 되면 오히려 좋은 결과로 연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구나 테니스에서는 공이 라켓이나 배트의 정확한 포인트에 맞는 순간을 sweet spot이라고 하는데 그 순간은 힘이 든다기보다는 달콤함을 느끼는 포인트입니다. 능력은 정해져 있고 환경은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너무 애를 쓰거나 긴장할 것이 아니라 능력의 한계만큼 도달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즐거운 마음으로 도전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크몽에 등록된 제 책 많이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